국가인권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모 자치단체가 실시한 대학생 아르바이트 모집에 대해 학력 차별이라며 시정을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아산시는 인권위의 권고 이후에도 최근 겨울방학까지 네 차례 더 대학생만 뽑았습니다. 이름을 청년행정체험으로 바꾸고 대상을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으로 확대한 인근 천안시와는 대조적입니다. 이에 대해 국가인권위원회는 아산 지역에서 직접적인 진정이 접수되진 않았지만 이미 조사가 진행 중인 다른 자치단체 사건과 함께 아산시 사례를 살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의회 차원에서도 대학생 아르바이트 제도는 학력 차별이라고 보고 개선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당장 대학생 아르바이트 운영의 근거가 되는 시 조례의 폐지를 검토하고 대상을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학력차별 논란 속에도 강행한 아산시의 대학생 아르바이트. 과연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